여러분 한 주간도 건강하셨습니까? 자, 오늘부터는 잠언에 대해서 우리가 백문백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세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요. 한국 교회 안에서 잠언과 같은 말씀은 설교 시간이나 성경 공부 시간에 잘 듣지 못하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잠언과 같은 말씀을 잘 하지 않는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어떠신가요? 목사님의 설교 본문 가운데 여러분 잠언이 설교 본문으로 올라오는 아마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또 교회에서 성경 공부반을 운영하게 될 때 성경 공부하는 본문으로 잠언을 성경 공부하는 교회도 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 왜 목사님들은 잠언을 잘 설교하지 않으실까? 왜 교회에서 잠언과 관련된 성경 공부가 많지 않을까? 일반적으로 신앙을 가지고 있는 부모님들이 자신의 자녀에게 하루에 한 장씩 잠언을 한 달 동안 읽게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신앙의 부모님들은요, 이 잠언을 지혜의 말씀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지혜의 말씀인 잠언을 자신의 자녀들이 매일 한 장씩 한 달 동안 꾸준히 읽게 되면 자신의 자녀들도 잠언이 말하는 그런 지혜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자, 이런 기대 가운데 자녀들에게 잠언의 말씀을 읽도록 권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을 제외하고 한국교회에서 일반적으로 잠언을 성경 공부를 한다던가 설교하는 경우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잠언은 우리 한국교회에서 이렇게 크게 사랑받지 못하고 있는 본문이다 라고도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왜 한국교회에서 잠언 같은 본문은 이렇게 사랑을 받지 못할까? 여러분 실제 보시게 되면 우리 한국교회는 구약보다 신약을 좀 더 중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량으로 보게 되면 구약이 3이라면 신약이 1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3배 정도 분량이 많은데 실제 한국교회가 주로 설교하거나 성경 공부하는 본문들을 보게 되면 신약인 경우들이 훨씬 많아요. 그럼 신약의 27권에 대해서 우리 한국교회가 균형 있게 섭취하고 있는가라고 묻는다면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이 정통과 이단을 나눌 때 첫 번째가 뭐냐면 이 하나님의 말씀이 가감없이 선포되는 교회가 참 교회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는 교회가 거짓 교회이다. 이게 바로 종교개혁가들이 지상에 있는 교회를 참교회와 거짓교회로 나누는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제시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디가 참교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가감없이 선포되는 교회가 참교회인 거예요. 우리가 소위 정통과 이단을 나눌 때도 정통은 어떤 곳입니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66권의 말씀에 대한 균형적인 섭취, 이것이 있는 교회는 정통교회이고, 66권의 말씀 가운데 특정한 본문만을 좋아한다거나 특정한 본문은 무시한다던가 이런 것들이 바로 이단의 특징이죠. 여러분, 오늘날 한국교회를 어지럽히고 있는 신천지 같은 교회들은 요한계시록을 특별히 좋아하잖아요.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한국교회는 그러면 구약보다 신약을 좋아하는데 신약의 27권에 대해서는 균형 잡힌 이해를 갖고 있는가라고 묻는다면 그렇지가 못해요. 한국교회가 특별히 좋아하는 것은 사복음서 가운데 요한복음 좋아하고요. 사도행전 좋아합니다. 이신칭의가 나와 있는 로마서나 갈라디아서 좋아합니다. 교회론에 대해 설명해주고 있는 에베소서 이런 본문들 좋아합니다. 근데 그 외의 본문에 대해서는 한국교회가 관심이 좀 덜한 것이 사실이거든요. 특별히 구약보다 신약을 좋아하고 구약을 조금 경시한다고 했을 때에도 특별히 구약의 예언서 잘 보지 않고요. 구약의 지혜문학도 잘 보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백문백답하고 있는 잠언 같은 경우가 구약의 대표적인 지혜문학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왜 한국교회는 이런 잠언, 전도서, 아가 같은 지혜문학에 대해서 관심이 덜할까? 왜 한국교회에서 이런 본문들은 약간 소외되고 있을까? 몇 가지 이유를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한국교회의 주된 관심과 이 잠언 사이에 거리가 있기 때문인 거예요. 자, 한국교회의 주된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한국교회는 복음 전파에 관심이 많습니다. 교회 성장에 관심이 많습니다. 개인의 구원에 관심이 많습니다. 자, 그런데 잠언 같은 지혜문학은요, 복음 전도라든가 교회 성장이라든가 개인의 구원과 관련돼서 거의 말하지 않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한국교회의 주된 관심을 충족시키지 못하다 보니까 이런 잠언 같은 지혜문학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점점 밀려나고 있다, 소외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구약의 지혜문학에는 크게 네 권이 있거든요. 욥기, 잠언, 전도서, 아가. 이 네 권이 바로 구약의 지혜문학입니다. 자, 이 지혜문학에는 여러분 몇 가지 공통된 특징이 있어요. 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지혜문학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크게 네 가지 정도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가 뭐냐면요. 이 지혜문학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 하나님의 구원사에 대해서는 최소한의 관심을 드러냅니다. 지혜문학에 주로 관심을 갖는 건 뭐냐면 보편적인 인간의 삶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만약 이 지혜문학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다면 아마 하나님의 백성들을 제외하고는요, 지혜문학을 거의 보지 않을 거예요. 근데 이 지혜문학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대해서는 관심이 적고 보편적인 인간 삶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신앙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들도 누구든지 편하게 접할 수 있는 본문이 바로 지혜문학입니다. 두 번째도 비슷한데요. 두 번째도 이 지혜문학은요, 국가로서의 이스라엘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의 구약 본문을 보시게 되면 대부분 다 이스라엘이 어떻게 형성되게 되었는가, 이스라엘이 어떻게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되었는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서 어떤 삶을 살게 되었는가, 하나님은 그들을 어떻게 돌보셨는가, 이런 내용들이 사실은 구약의 주된 내용들 아닙니까? 그래서 이스라엘에 대한 반감이 있거나 이스라엘에 대한 관심이 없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요, 구약에 대해서 별로 보고 싶은 마음이 없단 말이에요. 자, 근데 지혜문학은요, 국가로서의 이스라엘에 대해서 거의 관심이 없습니다. 자, 이것 때문에 예수를 믿지 않는, 기독교 신앙을 갖고 있지 않은 불신자들도 지혜문학을 쉽게 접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다음에 세 번째, 지혜문학은 신정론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습니다. 여러분, 욥기를 우리가 공부할 때 그 신정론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신정론이라고 하는 게 뭐죠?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세계 역사를 주관하십니다. 자, 그런데 전능하시고 선하신 하나님께서 세계 역사를 주관하시는데 왜 이렇게 세상 안에는 악들이 많이 있는가? 왜 우리는 악이 선을 억압하고 악이 편만한 현실 가운데 살고 있는가? 그러니까 전능하시고 선하신 하나님이 세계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다면 선이 악을 이겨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일들이 다 선이 승리하는 사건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현실을 살다 보면 선이 악을 이기지 못하고 악이 선을 억압하고 지배하는 듯한 그런 현실을 경험하는 때가 굉장히 많이 있단 말이에요. 자, 이때 나올 수 있는 질문이 바로 신정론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이 세상 안에 이렇게 악이 편만할 수 있는가? 이런 신정론에 대한 관심이 지혜문학에는 매우 많아요. 그래서 신앙을 갖고 있건 갖고 있지 않건 간에 이런 세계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지혜문학은 쉽게 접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무엇보다도 지혜문학은요, 어떻게 하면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 땅에 생을 시작한 모든 사람들의 보편적인 관심, 어떻게 성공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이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지혜문학은 여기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비신자들도 이 지혜문학과 쉽게 접촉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잠언 같은 지혜문학이 일반적으로 한국교회 안에서는 사랑을 많이 받지 못하지만 도리어 오늘날 기독교 신앙이 한국 사회 안에서 조롱과 비판을 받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믿고 있는 기독교 신앙이 무엇인가, 이것을 불신자들과 소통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연결고리를 지혜문학이 제시할 수 있다. 그러니까 지혜문학은 불신자들에게도 열려있는 말씀이다. 크게 네 가지 이유를 들었습니다. 첫 번째, 지혜문학 안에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대한 관심은 적고 보편적인 인간 삶에 대한 관심이 높다. 두 번째, 국가로서의 이스라엘에 대한 관심이 적다. 세 번째, 지혜문학은 신정론에 대한 관심이 많다. 네 번째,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의 삶을 성공적으로 살 수 있을까? 이 성공하는 인생에 대한 관심이 높다. 그러니까 이거는 보편적인 인간의 주된 관심이기 때문에 신앙을 갖고 있지 않은 불신자들에게도 지혜문학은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게 되면 다양한 장르가 있잖아요. 토라나 예언서 같은 경우에는요, 하나님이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허락해 주신 계시라고 한다면, 잠언 같은 지혜문학은 인간의 이성이 적극적으로 매개된 간접적 성격의 계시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 땅에 예수를 믿는 사람이건 믿지 않는 사람이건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보편적인 은총, 이걸 우리는 일반 은총 이렇게 얘기해요. 일반 은총의 대표적인 것이 뭡니까? 인간의 이성과 양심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이성과 양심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믿는 사람들에게만 주어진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건 믿지 않건 간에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반적인 보편적인 은총이 뭡니까? 인간의 이성과 양심이거든요. 그 하나님이 주신 인간의 이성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인지, 어떤 사회를 만들어야 될 것인지, 물질을 어떻게 사용해야 될 것인지, 어떤 사람과 친구 관계를 맺어야 될 것인지, 이런 성공하는 인생에 대한 지혜의 말씀을 모아놓은 것이 바로 잠언이란 말이에요. 자, 그런 의미에서 이런 지혜 문학은 인간의 이성이 매우 적극적으로 개입된 간접적인 성격의 계시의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아까 지혜문학에 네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욥기, 잠언, 전도서, 아가인데요. 이 지혜문학을 또 크게 두 개로 나눌 수가 있어요. 하나는 실천적인 지혜 또는 경험적 지혜라고 하고, 또 하나는 사색적 지혜 또는 반성적 지혜라고 합니다. 자, 경험적인 지혜 또는 실천적 지혜라고 하는 것이 바로 잠언이고요. 또는 사색적 지혜, 반성적 지혜라고 하는 것이 바로 욥기하고 전도서입니다. 자, 여기서 잠언과 전도서와 욥기를 나누는 그럼 기준은 뭘까? 라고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보응의 원리입니다. 보응의 원리. 그러니까 내가 뿌린 대로 거둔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게 바로 인과응보 신학이죠. 신명기 신학입니다. 자, 이 신명기 신학의 근거에서 인간 삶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 바로 잠언이고요. 욥기나 전도서는 우리가 인생을 자세히 보게 되니까 뿌린 대로 꼭 거두는 것은 아니다. 의인이 복을 받고 악인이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악인들이 번성하고 의인들이 고난을 받기도 한다라고 하면서 기존의 이런 신명기 신학, 인과응보 신학, 보응의 원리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욥기와 전도서입니다. 자, 두 번째 질문 보겠습니다. 이 잠언에서 말하는 지혜가 무엇인지 알고 싶습니다. 잠언은 지혜의 문학이고요. 특별히 실천적인 지혜, 경험적 지혜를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잠언인데요. 이 잠언이 말하고 있는 지혜가 무엇인가? 여러분, 지혜라고 하는 말을 들으시면 어떤 모습이 좀 연상이 되시나요? 높은 산에서 이렇게 가부좌를 딱 틀고 깊은 명상에 빠져 있는 그런 도인 같은 그런 사람의 모습이 연상이 되십니까? 자, 원래 지혜라고 하는 것은요, 어떤 전문 분야, 아니면 어떤 직업에서의 숙련된 기술을 원래 지혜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사람이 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필요한 전문적인 기술이 있잖아요. 그런 생의 기술을 보통 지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이 생을 살아가려면 집이 있어야 되죠. 이런 집을 짓는 기술, 옷을 입어야 되죠. 옷을 만드는 기술, 사람과 사람이 만났을 때 대화의 기술, 어떤 연장을 만들려면 철을 다루는 기술이 필요해요. 이런 철을 다루는 기술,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원래 지혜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지혜라고 하는 것은요, 어떤 특정 분야나 어떤 직업, 그 어떤 기술을 가진 것을 일반적으로 지혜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혜라고 하는 것은 인간 삶에 필요한 생애 기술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고대 근동사회에서 일반적으로 합의된 지혜에 대한 규정이거든요. 인간 삶에 필요한 생애 기술이다. 자, 그런데 지혜 문학에서는요, 공동체가 합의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 개개인들마다 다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공동체가 도달한 합의를 지혜문학은 지혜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개개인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한 자기 인생의 스케줄이 있을 텐데, 인생의 비전이 있을 텐데, 거기에 대해서 공동체가 합의된 서로 마음을 모은 이 도달한 합의를 지혜문학에서는 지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혜라고 하는 것은 성공하는 인생을 살아가기 위한 하나의 기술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성공하는 인생을 살아가기 위한 생애 기술이 바로 지혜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인생이 성공하는 인생일까? 여러분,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성공하는 인생입니까? 이 땅에서 승리하고 성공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부귀영화를 누리고 사람들 위해 군림하고 뭐 이런 것들이 성공하는 인생인가요? 자, 어떤 인생이 바로 성공하는 인생인가? 자, 여기에 대해서 잠언은요, 의로운 삶, 의로운 삶을 살아내는 것이야말로 성공한 인생이라고 얘기해요. 의로운 삶을 살아내는 것이 바로 지혜의 삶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잠언이 말하는 잘 산다는 게 뭔가? 이 잘 산다라고 하는 것은요, 의롭게 사는 거예요. 의롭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잘 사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의롭게 산다는 것은 뭔가? 여러분, 의롭게 살아간다는 것은요, 두 가지가 결합된 겁니다. 하나는 정의롭다는 것과 자비롭다라고 하는 것이 결합된 것이 바로 의로운 삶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의롭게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가 정의롭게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람이 정의만을 강조하다 보면 사람이 좀 차가워지기 쉽습니다. 정의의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삶에 대해서 비판하기 쉽고요. 그를 정죄하기 쉬워요. 정의에 반드시 필요한 것이 하나 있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자비로움입니다. 그러니까 정의로움을 따뜻하게 만드는 것이 뭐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자비로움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정의로움과 자비로움이 조화된 삶을 우리는 의로운 삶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잠언이 말하는 지혜로운 삶, 성공하는 삶은요, 의롭게 살아가는 거예요. 이 의롭다라고 하는 것은 정의로움과 자비로움이 조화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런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정의롭고 자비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자, 잠언은 이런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핵심으로 여호와 경외를 제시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바로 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핵심이라는 거예요. 누가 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겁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지혜 문학의 특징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지혜 문학은요, 의롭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성공하는 인생이다. 우리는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의롭게 살아가야 된다. 의롭게 살아간다는 것은 뭔가 정의롭고 자비롭게 살아가는 것이다. 그럼 그런 의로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해야 된다. 이것을 말하는 것이 바로 잠언이거든요. 결국 이 잠언이 목표로 하는 게 뭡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탄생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보통 잠언을 그 어린 자녀들을 위한 교육의 텍스트로 보거든요. 그러니까 어린 자녀들에게 교육을 하는 겁니다. 이런 인생을 살아가야 된다고. 여기서 목표로 하는 게 뭡니까? 의로운 삶인 거예요. 너희는 정의롭게 또 자비롭게 살아가야 된다. 근데 그런 의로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여호와를 경외해야 한다. 인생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살아가야 된다. 이것이 바로 잠언의 교육이 최종적으로 추구하는 목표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자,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인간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세와 태도로 일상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은요, 사회적인 관계 안에서 올바른 행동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자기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사람에게 거짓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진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자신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누군가에게 폭력을 행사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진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자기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을 대하듯 존귀하게 대할 거예요. 자, 이것이 바로 잠언이 기대하는 지혜로운 자의 모습입니다.
자, 세 번째 질문 보겠습니다. 잠언이라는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여러분, 잠언 하게 되면 언은 말씀 언자니까요. 무슨 말씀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잠언 무엇인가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자, 잠언이라는 한문에서 이 잠은요, 대바늘을 가리킵니다. 대바늘을 가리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그 대바늘 말씀 뭐 이런 거예요. 자, 이거는요, 사람을 옷에 비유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을 옷, 우리 인생을 옷에 이렇게 비유하다 보면 여러분, 옷이 이렇게 시간이 지나게 되면 좀 낡을 수 있잖아요. 해질 수 있잖아요. 구멍이 날 수 있잖아요. 우리 인생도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인생의 여정을 살다 보면 좀 낡아질 수 있어요. 구멍이 날 수 있어요. 자, 그때 이것을 고쳐야 돼요. 구멍을 메워야 됩니다. 그 잘못을 고쳐 잡는 말씀의 대바늘이 필요한 거예요. 자, 이것이 뭡니까? 바로 잠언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의 여정에서 때로는 탈선할 수 있는 거죠. 이탈할 수 있는 거죠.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자, 문제 발생한 것을 방치하면 안 되죠. 이걸 고쳐야죠. 자, 이때 말씀의 대바늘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 말씀의 대바늘이 뭡니까? 바로 잠언인 겁니다. 또 잠언은요, 이 바늘로 찌르는 말이라는 의미도 돼요. 잠언. 그러니까 바늘로 찌르는 말이라고 하는 것은 따끔하죠. 아픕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된 길을 걸어갈 때 우리를 훈계하기도 하고 우리를 책망하기도 하고 우리를 경계시키기도 하는 말이 바로 잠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잠언이라고 하는 것은요, 정말 짧은 문장에다가 인생의 어떤 그 지혜로움을 담아낸 거거든요. 담아낸 거. 그래서 경험에 기초하여서 짧은 문장에 압축하여 진리를 표현하고 있는 것이 바로 잠언이에요. 그래서 잠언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뭐냐면 간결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세 가지를 살펴봤는데요. 다시 한번 좀 정리해보면 왜 한국교회 안에서 잠언은 잘 설교되거나 성경 공부하지 않는가? 가장 중요한 이유는 한국교회의 주된 관심과 이 잠언의 메시지는 조금 거리가 있다. 우리 한국교회는 개인의 구원이라든가 복음전도라든가 교회 성장에 관심이 많이 있는데 잠언에는 이런 한국교회가 관심 가지는 것에 대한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잠언은 약간 교회 안에서 약간 서자 취급받는 주변부로 밀려나 있는 말씀 가운데 하나인데요. 이 잠언은 지혜문학 가운데 하나입니다. 욥기, 잠언, 전도서, 아가 요 네 권의 본문을 우리는 지혜문학이라고 하는데 지혜문학에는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관심을 많이 받고 있지 못하지만 불신자들과 소통하기 가장 좋은 본문이 뭐냐? 바로 지혜 문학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없다 하더라도 그들도 쉽게 접할 수 있는 본문이 뭐냐? 그것이 바로 지혜 문학이에요. 자, 이유가 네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지혜 문학에는 하나님의 구원사에 대한 관심은 좀 적고 인간의 보편적인 삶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다. 그 다음에 국가 이스라엘에 대한 관심이 매우 적다. 세 번째는 신정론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습니다. 자, 이것은 신앙이 없는 사람들에게도 매우 관심 있는 주제거든요. 전능하시고 선하신 신이 세계 역사를 주관하고 있다는데 왜 이렇게 이 땅에는 악이 편만한가? 이런 신정론에 대한 관심이 지혜문학에는 매우 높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요. 어떻게 성공하는 인생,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 이것은 보편적인 인간의 주된 관심사거든요. 이런 거에 대해서 지혜문학은 매우 관심이 높다라고 볼 수 있고, 지혜문학은 크게 두 개로 나뉩니다. 잠언하고 욥기 전도서로 나뉘는데, 잠언을 경험적 지혜 또는 실천적 지혜라고 하고, 이 욥기하고 전도서를 사색적 지혜, 그다음에 반성적 지혜라고 하는데, 요것을 나누는 기준은 뭐냐? 신명기 신학, 인과응보 교리, 보응의 원리가 적용된다고 보면 잠언인 거고요. 이런 보응의 원리에 대한 문제제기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바로 욥기하고 전도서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잠언에서 말하는 지혜가 무엇인가? 여러분, 잠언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그 왕족들 또는 귀족들의 어린 자제들을 교육했던 하나의 텍스트라고 보는데, 여러분 교육을 할 때는 그 교육을 통해서 기대하는 목표가 있을 거 아닙니까? 자, 잠언이 기대하는 것은 뭐냐면 지혜로운 사람이 탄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언이 말하는 지혜로운 사람은 누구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에요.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어떤 삶을 살아가는 겁니까? 정의롭고 자비로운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런 의로운 삶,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그런 삶을 살아내는 자가 탄생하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잠언이라는 텍스트를 통해서 교육을 했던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잠언이라고 하는 책의 제목이 어떤 의미인가 라고 했을 때, 이 잠은 대바늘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인생을 옷에 비유하자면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옷이 해질 수가 있어요. 옷에 구멍이 날 수 있어요. 이때 해진 부분, 구멍 난 부분을 메꿔야 돼요. 꼬매야 돼요.
그래서 우리 인생이 때로는 정도를 걷지 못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에서 이탈하거나 탈선할 수 있어요. 그때 이 잘못된 것을 고쳐줘야 돼요. 그런 대바늘이 필요해요. 그것이 바로 잠언이에요. 또 잠언은 바늘로 찌르는 말이라는 의미도 돼요. 그래서 우리가 잘못되었을 때 우리를 훈계하고 깨우쳐주고 우리를 경계시키는 그런 말씀이 바로 잠언인 겁니다. 자, 오늘 이렇게 세 가지를 살펴봤고요. 다음 주에도 세 가지 잠언에 대한 백문백답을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추워지는 날씨 가운데 이번 한 주간에도 몸도 마음도 강건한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나날 누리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